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그래서 캠핑장에 바깥에 있는 아이들, 이 바깥에 있어도 이제 비를 맞으면 안 되니까 위에 하우스 비닐은 쳤어요. 제가 오늘 좀 하우스에서 할 일이 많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는데, 아직도 짱짱한 이쁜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램바디스 아주 군생이고요. 초록초록하지만 이제 아가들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네요. 얘는 너우, 아주 너우 철화인데 이렇게 너우 철화가 다 풀렸어요. 풀리면서 이렇게 아래로 쭉 늘어지고 있네요. 이런 모습도 멋있는 것 같아요. 또 시작이네요. 비가 엄청 오죠? 비 오는 소리 들리죠? 이거는 러블로즈. 러블로즈가 이렇게 짱짱하게 이뻐졌습니다. 20호기 합숙했던 아이. 여기는 마주아가. 제 목소리도 안 들리겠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 빗소리가 굉장히 반가운 것 같아요. 얘네들은 여름에는 이렇게 잠자는 아이인데요. 화이트 그린 펌. 두 아이는 아주 짱짱하니 하얀 방에 이렇게 있네요. 두들레과죠. 이렇게 이쪽에는 아주 시들시들하니 희말이 없습니다. 이 아이들이 이제 여름에 또 화이트 그린이 얘들은 이제 좀 더우면은 안으로 들여 놔야 돼요. 반그늘에. 이쪽에 보면 까라솔 한번 보세요. 환상이에요, 환상. 이 까라솔을 제가 거금을 주고 샀다는 거 아니에요. 금이라고 그래서. 그랬더니 금은 아니고 일반 까라솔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또 꼬집어줬는데 그렇게 풍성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색감이 이렇게 이뻐지네요. 이쪽에도 보면 이 아이들, 두들레 아이들이 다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그죠? 얘네 좀 특이하죠? 이렇게 잎이 하나하나를 포개면서 변형이 왔어요. 변이가 왔어요. 블리트니? 얘가 블리트니라는 두들레인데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꽃도 펴졌어요.
다육이들은 다 거의 빨간색인데 얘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꽃을 폈네요. 아, 제가 손이 좀 멀어서 좀 이렇게 가깝게 하는데 굉장히 떨리네요. 흔들리네. 이쪽으로 와 보면 또 이제 매직잼도 이렇게 바깥에 있으니까 좀 색감이 좀 이뻐져 있습니다. 여기는 누다고요. 누다도 아가들이 바글바글 나고 있어요. 얘 한번 보세요. 버려진 아이를 제가 데려다가 이렇게 키웠답니다. 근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얘도 이제 꽃을 피려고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돌아와서 보면 여기 염자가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이 엄마가 제가 35년을 키웠던 이 염자 엄마를 제가 보내고 이 새끼를 데리고 있습니다. 월토이 13년, 12년을 더 된 아이, 엄청 큰 아이예요. 완전 나무, 고목나무. 또 이쪽으로는 비가 와서 반대편으로는 못 가고 이렇게 옆에, 이쪽에서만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저기랑 나우 적심한 아이들. 얘는 철화인데, 할로윈 철화. 얘는 할로윈 조금 잎이 얇아서 햇빛에 좀 약한 것 같아요. 약간 그늘에다 놨더니 이렇게 초록초록하고 그러네요. 이쪽에 보면 또 얘도 엄청 꽃이 피면 이쁜 아이죠. 이렇게 큰 염자도 있고요. 또 보면은 턱시판이 또 이렇게 꽃이 나오고 있네요. 이 더운 날씨에 얘도 이렇게 꽃이 나왔어요. 나나오코미. 여기도 멘바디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가 금이라고 해서 샀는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약간 금기가 있어요. 이쪽에 금, 멘바디스 금. 그리고 이쪽에는 나울, 속에 있는 아이들이 숨어 있어서 제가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쪽 아이는 나울인데요. 굉장히 색상이 이쁘죠? 이렇게 바깥에 있는 아이들을 영상에 한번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